자, 육 단원 연립일차방정식 유형 일 번부터 봅시다. 어, 일 번 보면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두 개, 어, 골라봐라, 모두 골라봐라 이렇게 돼 있고, 어, 미지수가 두 개라면은 x, y 하나 두 개니까 이거는 맞겠고, 그 다음 니은은 어, x, y 미지수는 두 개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방정식이어야 되잖아. 음. 근데 방정식은 식에다가 는 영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여긴 없지. 그러니까 틀린 거가 되겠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그냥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식이 돼. 그냥 일 차 방정식이 아니라 일 차 식이다. 는 영이 없어서. 음. 자, 이거는 는이 있지. 그래서 디귿은 x, y 둘 다 있고 조건 만족하고. 근데 이거는 미지수가 두 개처럼 보이잖아. 근데 이거를 다 정리를 해야 되거든. 왼쪽으로 다 넘기려면 우선은 이제 전개하고 넘기면 삼 엑스가 지워지면서 x는 사라져. 그래서 왼쪽으로 다 모은 식은 어떻게 되냐면 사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리을은 미지수가 한 개인 식이다, 방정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이것도 이제 미지수가 두 개라고 볼 수 있지. x, y 두 개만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맞다고 봐야 되겠고, 비읍은 어떠냐면 사 와이가 넘어가면 사라지는 거 없지. 그러면은 이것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지. 그래서 오 번. 자, 유형 이 번. 어, 순서쌍이 해인 것을 골라봐라 이런 얘기네. 자, 그럼 해면은 이걸 대입하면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한다. 그래서 대입해보면 마오, 팔, 육, 마이가 성립 안 하지. 그러니까 일 번 아니고, 일, 사를 넣어보면 이렇게 되는데 팔이 또 성립 안 되고, 일, 영 넣으면 삼 곱하기 일 빼기 영은 영이냐? 이것도 안 되죠. 그렇게 빠르게 넣어주면 이것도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겠고, 음. 자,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넣으면은 오, 그 다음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데 이게 구가 되냐 질문이고, 어, 플러스로 부호 바꿔주고 삼 약분하면은 이니까 오 더하기 사가 되면서 음, 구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된다. 자, 계산 문제니까 유형 빠르게 풀이로 넘어갑시다. 유형 삼 번. 자, 일 차 방정식 한 해가 이거래. 대입하면 성립한다 안 한다? 한다. 자, 그러면은 대입하면 마 삼 에이 플러스 삼은 육이다. 이거 풀면 되겠고, 삼 에이 우변으로 플러스 시키고 넘어가면 또 마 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 번이 되겠네. 자, 유형 사 번. 유형 사 번 보면 일 콤마 일을 해로 갖는 거를 골라보래. 자, 일, 이를 둘 다 넣어보면은 이거 성립하고 일 빼기 이인데 이건 마일이 돼야 되는데 안 되지. 그래서 기역은 탈락. 자, 이것도 보면 일, 이를 각각 넣으면 일 더하기 사, 요거는 맞고, 자, 다음 이거는 이 더하기 육이니까 팔도 맞네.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선지, 선택지. 자, 이것도 보면 이 빼기 이가 되는데 영이 되면서 마일은 안 되잖아. 이미 틀렸지. 그래서 디귿은 버리고. 자, 다음 리을 쪽도 보면 사 더하기 이는 육 맞고, 그 다음에 삼 빼기 사로 들어가는데 마일 맞지. 그래서 리을도 맞다. 나라가 된다. 음. 유형 오 번입니다. 자, 이거 또 대입하면 성립을 해야 되니까 음, 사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봅시다. 첫 번째 식은 이렇게 돼서 a를 구할 수 있어. a는 이가 되겠고, 어, 그 다음 밑에 식에도 대입해주면 사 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로 바뀌지. 그게 십이다. 자, 사 비는 팔이니까 b는 이가 되겠죠. 음, b는 이가 되고, 어, 에이비 값을 구하래. 두 개 곱하면은 사가 되겠죠. 음. 유형 육 번. 요거 해가 피큐래. 그랬을 때 두 개를 구해봐라 이런 얘기고, 구해서 더하는 거니까. 자, 두 개 더 어, 계산을 해보면 이 피 마이너스 큐는 마이너스 육, 큐를 이렇게 적는 이유는 구랑 헷갈릴까봐 이제 필기체로 적는 거야, 끝부분을. 그 다음에 피는 마이너스 삼 큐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고, 어, 이랬을 때 어떻게 풀어? 우리가 연립방정식은 미지수로 왼쪽으로 몰아주고, 그러면 여기 밑에 식은 삼 큐 플러스 삼 큐가 되지? 얘는 이제 사가 되고, 적절한 수를 곱해서 빼줘야 되는데 윗식에다가 세 배를 곱해볼게. 그래서 곱하기 삼을 하면 육 피 마 삼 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열여덟이 되겠고, 이 상태로 더하면 q가 사라지겠지. 그래서 더해주고 칠 피 좌변, 우변은 마이너스 십사, 그래서 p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럼 q는 아무데나 넣으면 되거든, 처음 식에서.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q가 마 육이 되고, q는 우변으로 플러스 시키고 넘기면 이가 되면서 pq 값을 다 구했고 두 개를 더하면 영이 되겠네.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 유형 칠 번. 어, 만족시키는 엑스 와이를 구하고 두 개 빼봐라. 자, 그럼 이것도 좀 전에 푼 것처럼 가감법 더하고 빼는 걸 할 건데 윗식에다가 두 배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래서 바로 연달아서 적어주면 마이너스 십 와이 스물여덟. 그 다음 두 식을 빼야지 x가 사라지겠지. 그래서 빼주고, 그럼 구 와이, 그럼 마이너스 열여덟. 어, y는 쉽게 나오네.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 이 마이너스 이를 두 번째 식에 넣읍시다. 그럼 두 번째 식에 넣으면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십이니까 이 엑스는 팔, x는 사. 그래서 둘 다 구했고 사 빼기 빼기 이니까 사 더하기 이가 되고 값은 육이 되겠네. 음. 자, 유형 팔 번. 이것도 계속 계산 문제야. 그래서 전개를 우선 첫 번째 식을 간단히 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사, 어, 숫자도 넘깁시다. 플러스 삼은 영. 그 다음에 이것도 전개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로 볼 수 있겠고 이 엑스, 이 와이도 넘겨주면 마이너스 삼 와이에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뭐 계산을 어떻게 할까 봤더니, 어, x를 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x에다 이, 윗식에다가 두 배, 밑에다 세 배. 자, 그럼 계산을 해주면, 어, 육 엑스 플러스 팔 와이고 뒤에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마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밑에 식은 세 배 하니까 육 엑스 마 구 와이 마이너스 삼십육은 영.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빼주지. 자, 그럼 빼주면 x 사라지고 십칠 와이 그 빼기니까 삼십사 플러스 삼십사로 되고 되네. 그 y는 넘어가고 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x는 뭐 요거를 밑에 식에다 대입해도 좋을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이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십이는 영. 그럼 이 엑스는 여기 이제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넘어가서 육이고 x는 삼이 되겠네. 그래서 두 개 더해봐라. 답은 일이 되겠네. 어, 유형 구 번 분수인데 이거 어떻게 한다? 최소 공배수를 곱해. 오랑 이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지. 그래서 십을 곱해주면 밑에 이 엑스, 오 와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고, 여기는 백을 곱하겠지. 그래서 곱하기 백을 해주고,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 열여덟이 되겠네. 자, 이 상태에서 밑에 식에다가 다섯 배를 곱해볼게. 그러면은 열, 십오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그리고 구십이 되겠죠. 이렇게 이제 빼기 연산을 해볼 거고, 음, 이렇게 빼기 연산을 하고, 그러면은, 아, 빼기 아니고 더하기 해야 되네. 더하기 하면은 십칠 엑스 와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팔십오 이렇게 되겠네. 그럼 x는 십칠, 아이고, 십칠, 팔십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는, 어, 오가 되겠네. 그래서 x는 오가 되고, 어, y는, 어, 두 번째 식에 넣읍시다. 그러면은 x가 십오로 들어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y는 삼이 되겠네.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개 빼주라고 했어. 그럼 답은 이가 된다.
음. 유형 십 번 보면은 이거 비례식인데 이런 거 어떻게 쓴다? 이렇게 A 대 B는 C 대 D 이런 식이면 외항 내항 곱을 사용하지. 이거 만약에 기초를 까먹었었다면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다시. 자, 비례식에서 바깥쪽, 바깥 외자, 외항, 내항, 안쪽에 있는 거를 내라 그러지. 내항의 곱이 똑같다. 자, 그거 계산하면 내항의 곱은 육, 구와이, 이에다가 x 플러스 일을 할 거니까 이렇게 계산 이렇게 되겠고, 밑에 거 전개해서 그냥 정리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 이거 좀 연결해서 풀어보면 이런 식으로 그게 는 마이너스 이였고 우변. 어, 그러고 나서 위에 식도 정리하고 밑에 식도 정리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다 좌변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구와이 이는 영, 이것도 다 좌변으로 옮긴다 치면 그럼 우선 여기다가 적어볼게. 그럼 플러스 이로 넘어오니까 마사, 거기다가 두 배를 한번 해볼게. 그래서 이엑스를 없애려는 계획이고, 이렇게 두 개를 더해줍니다. x 사라지죠? 삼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 그럼 y는 이가 되겠네. 자, 그 상태에서 또 아무데나 넣으면 되지, y를. 그래서 첫 번째 식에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열여덟 플러스 이는 영, 이엑스는 여기가 마 십육이니까 넘어가면 십육이고 x는 팔이 되겠네. 그래서 두 개 더해봐라. 답은 십이 되겠죠. 음. 유형 십일 번 보면 이렇게 등호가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거, 기차놀이처럼 되어 있을 때 어떻게 푼다? 앞에 거 두 개를 갖다 놓고 풀고 뒤에 거 두 개를 갖다 놓고 푼다. 그래서 일 번식이 앞에 두 개, 뒤, 이 번식이 뒤에 두 개. 자, 빠르게 계산을 좌변으로 다 몰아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와이, 지금 일 번식 하고 있어. 그 다음 숫자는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고, 이것도 이렇게 오른쪽 식을 넘겨주면 이 번식, 어, 이 번식은 칠 엑스 사 와이 그 다음에 이십사는 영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어, 이거 봤을 때 일 번식에다가 일곱 배를 해볼게. 그러면은 마 칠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와이 플러스 칠은 영. 이 상태에서 더하면 좋겠지. x 사라지게. 그럼 마이너스 삼십일 와이 플러스 삼십일이라고 어, 숫자를 딱 줬고 y는 일이겠네. 그랬을 때 처음 식에다 또 대입합시다. 그러면은 마 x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고, x 우변으로 넘기고 좌변은 마사. 그래서 x는 마사가 되면서 일, 이 번 중에 답이 하나가 될 거고, 끝까지 구해보면, 아, 이미 구했구나. 마이너스 사, 일이죠. 네, 그래서 이 번이 된다.
어, 그 다음 유형, 유형 십이 번 보면은 이게 해래. 그럼 대입하면 성립한다 안 한다? 답이니까 당연히 성립하겠지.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오에이 마이너스 비는 구, 그 다음에 오비 플러스 에이는 칠 이렇게 되겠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윗식에다 다섯 배를 해주면 이런 식이 되고, 자, 두 개를 한번 어떻게 해야 돼? 더해야 되죠? b 사라지고 이십육 에이는 오십이, 그래서 a는 두 배, 관계 a가 이가 되겠고, 자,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두 번째 식에다가, 오, 두 번째 식에다가 넣어주면 오비 플러스 이는 칠, 그래서 여기 넘어가고 b는 일이 되겠네. 그래서 이, 일 더하면 삼이 된다. 음. 유형 십삼 번 이거의 해가 이거의 식을 만족시킨대. 결국은 이거 풀어서 대입하면 이게 성립이 된다 이런 얘기지. 근데 이럴 때는 여기에 해도 이거에 해도 다 똑같잖아. 해가 아예 세 개 다 공통이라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문자가 A가 없는 애 두 개 위주로 풀면 답이 나오겠지. 그래서 우리는 일, 삼 번을 연립할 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 연립을 할 거고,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어? 여기다 다섯 배 하는 게 낫겠네. 이 세 번째 식에 다섯 배를 하면 오엑스 십오와이는 삼십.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할 거고, 그 두 개를 빼주면 좋겠지? 음. 자, 그러면은 x 사라지고 십구 와이 그리고 마이너스 음, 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y는 마 일이 되겠고, 어, 이거를 또 첫 번, 뭐, 오른쪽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x 플러스 삼은 육이니까 x는 삼이 되겠죠. 그럼 근이 나왔어. 어떻게? 엑스 삼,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순서쌍을 볼 수가 있겠고, 이 상태로 두 번째 식에다가 대입을 합시다. 그러면 육 마이너스 일이 a니까 a는 뭐 몇이다? 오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유형 십사 번 이걸 만족시키는 값에 어, 해가 x값이 y값의 세 배래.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a, b라고 답이 나왔다 치자. x가 a고 y가 b야. 그럼 x값이 y의 세 배니까 예를 들어 y, x, y값이 일이면 y값의 세 배니까 x는 삼이 돼야 되지. 그래서 세 배 관계가 이렇게 성립이 되는 거니까 a, b를 어떻게 놓으면 돼? y값의 세 배를 해야 같아지지 비로소. 음, 그래서 삼 비가 a라는 거 조심해야 돼. 어, y값의 세 배가 x값이다. 자, 이 상태로 우리가 세팅을 할 수 있으니까 앞에를 뭘로 바꿀 수 있다? 삼 비로 바꿀 수 있다 이 얘기야. 삼 비, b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해서 대입을 해봅시다. 음, 근데 이제 문자가 겹치니까 이렇게, 아, 이 a랑 이 에이는 다른 a야. 음, 그걸 주의, 주의를 해야 되겠고 대입을 합니다. 이렇게. 어차피 이제 b로만 표현되어 있으니까 상관은 없고 육 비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되겠고 정리하면 오 비가 되겠네. 자, 두 번째 식에도 대입하면 육 비 마이너스 칠 비가 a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겠고 이거는 좌변 정리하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a를 구할 거니까 음, b를 삭제시키면 좋겠지. 그래서 밑에다가 다섯 배를 해서 더해볼게. 오 에이 마이너스 십오는 마오 비가 되겠고 그 다음 이렇게 두 식을 더해줍니다. 그럼 이제 좌, 우변이 사라지고 는 영에다가 좌변 더하면 삼 에이 마이너스 십오가 되면서 a는 오가 되겠네. 음. 자, 그 다음 유형 십오 번이죠. 해가 서로 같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 네 개의 식의 모든 해가 다 싹 다 같다 이 얘기니까 문자가 적은 애들끼리만 상대하면 좋겠지. 그래서 문자가 적은 애들은 이렇게 두 개. 자, 그러면 이 식에다가 두 배에서 빼면 되겠네. 그래서 두 배를 한번 해볼게. 그럼 이 식의 두 배를 해주고 팔 와이 이십이 그 두 식을 빼죠. 음, 이렇게 뺄 겁니다. 자, 그러면은 x쪽은 사라지고 마이너스 십삼 와이 마이너스 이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럼 y는 이가 되겠네. 그 상태에서 음, 좀 더 간단한 식, 첫 번째 식으로 들어가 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팔은 십일 이렇게 되겠고 x 우변으로 넘기고 십일 넘어가면 마삼. 그래서 근을 다 구했어. 그러고서 마이너스 삼 콤마 이가 답인 걸 알고 있으니까 각각 대입하면 구할 수가 있겠고 어, a 쪽에 한번 넣어볼게. 마삼 에이 플러스 사는 마오 이렇게 되겠고 마삼 에이는 마구니까 a는 삼이 되겠죠. a는 구했고. 자, b 쪽에도 한번 해볼게. 그러면 마구 이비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겠네. 이비는 마사가 되겠고 b는 마이가 되겠죠. 그래서 구한 게 삼하고 마이 이렇게 답을 사 번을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유형 십육 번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난독증이에요. 잘못해서 A, B를 바꿔놓고 풀었다. 그러면 근이 이상해지겠지, 당연히. 자, 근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아? 그냥 바꿔버려. 잘못된 상태로 우선 바꿔주면 어떻게 돼? 비엑스 에이와이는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는 삼 이렇게 놓고 풀었더니 답이 이거니까 대입하면 된다, 안 된다? 이 식에는 된다 이거죠. 음, 바꾼 식에는. 그래서 대입을 해볼게. 그러면 이비 에이는 사, 그 다음 밑에는 이에이 마이너스 비는 삼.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연립방정식 형태가 됐어. 자, 이 상태에서 밑에 식에 두 배를 하고 b를 지워볼게.
이렇게 되고, 자, 일, 삼 번식을 지금 이렇게 계산을 할 거야. 두 개를 더해주고, 그럼 좌변은 오 에이, 옆에는 십, a는 이가 되겠네. 저 상태에서 또 이제 a에다가 이를 대입해주면 우리가 b를 계산할 수 있겠고, 이비는 넘어가면 이니까 b는 일이지. 그래서 b는 일이다. 음, 그래서 두 개를 빼봐라. b가 일이고 a가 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음. 유형 십칠 번 해가 무수히 많대. 자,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조건은 이 두 방정식이 똑같을 때 해가 무수히 많거든. 음. 자, 똑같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한쪽에 있는 숫자를 맞춰줘. 그럼 위식에다 두 배를 하면은 마이너스 팔 와이로 똑같지. 그럼 나머지 적어주면 이렇게 되는데, 식이 똑같아지려면 어떻게 돼? b가 육이어야 되고 이에이가 사가 돼야 돼. 그래서 b는 육이고 a는 이가 되겠네. 답은 오 번이네. 자, 해가 없으려면은 식이 같은 듯 달라야 돼. 뭐라고? 식이 같은 거 같은데 상수항 쪽만 달라야 되거든? 무슨 얘기냐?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두 배를 해. 그러면 x개수가 같아져. 그 이제 위쪽에다 두 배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는데, 어, 만약에 이제 여기랑 여기가 똑같다고 치자. 그러면 이제 a는 사가 되는 건데, 그러면은 식이 말이 안 되지. 봐봐. 이거를 만약에 이제 a가 사라고 치면은 사와이니까 두 개를 뺀다 치면 영은 육 엑스 사라지고 영 마이너스 플러스 십삼이 되지. 음. 근데 이, 이 식은 영은 십삼이다 이러니까 해가 없지. 말이 안 되잖아. 어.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을, 상황을 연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아까 좀 전에 본 것처럼 해가 무수히 많은 때처럼 식이 같은 것 같은데 상수항 쪽만 다를 때, 어. 그럴 때 우리는 해가 없다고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 하나를 맞춰주고, 어, Y 쪽은 같지만 상수항은 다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A는 사가 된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공식을 사용해도 되는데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음, 아니면 이제 그냥 A 비율, B 비율, C 비율이 앞에는 같은데 뒤에가 다를 때, 다를 때, 상수항 쪽이 다를 때 우리는 어, 근이 없다, 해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페이지고, 자, 우리 순환소수 배웠으니까 이거 할 줄 알아. 비둘기 공식으로 어떻게 한다? 분모에는 여기 소수점에서 비둘기 모의 개수만큼 구, 없는 거만큼 영, 그 다음에 전체 숫자 이지. 근데 뭐 뺄 숫자가 이미 어, 비순환이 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겠고, 똑같은 방식으로 이것도 구십분의 음, 삼이 되겠죠? 삼 빼기 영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것도 보면 어떻게 돼? 뭐 일이 좀 거슬리면 일 더하기 영 점 삼 땡으로 봐도 돼. 근데 영 점 삼 땡은 구분의 삼이거든. 음, 비둘기 모이 개수랑 전체 숫자 뺄 거 없고 이렇게 봐도 되고, 두 번째 방법은 그냥 통째로 한다도 돼. 어떻게 하면 돼? 이것도 구분의 고 십삼 빼기 비순환 숫자, 순환하지 않는 애 빼주면 되겠죠. 그럼 결과물은 똑같아. 그래서, 어, 삼분의 십이, 즉 사가 되겠죠. 음. 아, 구분의 십이지? 쏘리. 자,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음. 구분의 십이가 되겠고 삼분의 사 x가 되겠네. 자, 그래서 계산을 좀 해보면 첫 번째 거부터 구십을 곱해볼게. 구십분의 이, 구십분의 삼 이런 거니까 구십을 곱하면 이 엑스, 삼 와이, 구십을 곱했으니까 구가 되겠죠. 그 다음 밑에 거는 구분의 십이인데 이게 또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사니까 삼을 곱하면 사 엑스, 삼 와이, 삼 곱한 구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로 왔으면 끝났고, 다 두 개 더하면 y 사라지고 육 엑스는 십이, x는 이가 되겠죠. 아, 잘못 말했네. 두 개 더하면 십이가 아니라 열여덟이 되죠. 그래서 x는 삼이 되겠고, 그 다음에 x자리 아무거나 넣어. 그러면은 육 더하기 삼 와이는 구, 삼 와이는 삼이니까 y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삼, 일은 이제 삼 번이죠. 자, 마지막 유형 이십 번. 두 개가 자연수래. 이런 거 문제에서 줄 때 체크를 한번 하고, 어, 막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는 식의 해가 A, B인데 뭐 해를 구해봐라 이런 얘기네. 자, 우리가 지수 법칙을 배웠다면 이거를 정리할 수 있어. 어떻게? 이의 지수끼리 어떻게 한다? 밑이 같을 때, 이로 같을 때 위에 끼리 더한다 그랬어. 그래서 x 더하기 삼 와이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하기 사가 되지. 근데 밑이 똑같으면, 좌우변이 똑같으면 지수끼리 같겠지? 얘네끼리 같겠다 이 말이야. 그거를 첫 번째 식으로 써볼게. 그럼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가 뭐다? 두 번째 지수 x 더하기 삼 와이 플러스 사랑 똑같다. 자, 이것도 하면 어떻게 돼? 이거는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거는 푸는 방법 혹시 기억나나? 어떻게 하냐면 이 두 개를 곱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오에 두 개 곱한 이 엑스 이렇게 돼. 음. 자, 나누기 할 때는 빼기로 들어가거든. 그래서 오에 이 엑스 빼기 삼 와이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음.
자, 이렇게 되고, 근데 어떤 지수를 해야지 이게 일이 될까 싶으면은 사실 이 두 숫자가 똑같은 숫자여야지 뭐 오 나누기 오처럼 일이 되거든, 그지? 그러면 앞에 숫자랑 뒤에 숫자가 어떻다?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이 표현보다는 다시 한번 쓸게. 앞에 숫자랑 나누는 숫자가 똑같으면 다 똑같다는 건데, 그럼 오의 이엑스 승이랑 이엑스 제곱이랑 뭐랑 똑같다? 오의 삼 와이 제곱이랑 똑같다. 자, 이렇게 놓으면은 또 이제 지수끼리 갖다 놓을 수 있으니까 두 번째 식은 이엑스가 삼 와이랑 같다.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자, 첫 번째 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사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고, 그 두 식에서 x를 지울 수 있으니까 빼주면 y가 되고 삼 와이 마이너스 사. 거의 다 됐죠? 그러면 이제 우변으로 y 넘기면 이와이는 사, y는 이가 되겠네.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요 식이 편하겠네. 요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이엑스는 육이니까 x는 삼이죠. 그래서 두 개 곱하면 답이 육이 된다. 음. 자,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